거는 한 달 내내 가는 거예요.
그게 직업이네요, 그냥.
직업권이죠. 누님 앞에 그 순번이 됐을 때 돈을 받고 가고, 또 제 앞에 있을 때는 또 돈을 얼마 받고 가고.
네. 어, 어, <laughs> 음.
지원은 이게 어떤 식으로 팽창이 되냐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laughs> 제가 또 아주 게스트 주제에 이렇게 인사 멘트를 하는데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장혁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러게요. 제가 진짜 장혁 씨 오랜만에, 저희 정말 오랜만에 뵙는 거죠.
아, 네.
어우, 얼마 만이지? <laughs>
한 2, 3년 된 것 같은데 제가 그 유튜브를 안 한 지가 이제 꽤 돼가지고,
그렇죠. 유튜브 안 한 다음부터 거의 제 채널에 나오지를 못했어요.
아니, 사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게 된 그 계기가 그 북한댁 누님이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 꼭 은혜를 갚아야 되는 그 이유가 있거든요.
<laughs> 바빴죠. 네. 북한댁 사랑방. 어. 아이고, 맨날 은혜를, 아니, 저는 그게 은혜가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정말 제가 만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딱 이렇게 처음에 만나가지고 너무 좋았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인기가 아주 그냥 북한댁 사랑방에서 아주 엄청 높게 달렸는데, 네, 그 후에는 너무 바빠가지고 역시나, 네, 만나기 힘들었습니다.
아, 네,
근데 오늘은 제가 꼭 이렇게 나누고 싶은 주제가 있어서 이건 장혁 씨랑 해야만 가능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좀 신뢰를 무릅쓰고 찾아왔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주제, 요즘에 북한에도 이제 정말 변화하는 게 많잖아요. 물론 북한 정권 자체가 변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나름 그 자유경제 시장 속에서 살아가면서 직업이 다양하게 생기더라고요.
예, 예.
네, 우리나라로 말하면 직업이잖아요.
그쵸.
네.
옛날에는 직업군이 정말 제한적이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서비스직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런 그 직업들이 이렇게 생긴다는 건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거고, 그 수요를 그 이렇게 해결해 주려고 하는 서비스도 같이 생기고 있다고.
그러니까요. 네네. 아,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다양해지니까 점점 더 사회가 이렇게 살짝 그 자유시장 느낌으로 접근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오늘은 북한에서 과연 그 생겨난 새로운, 저는 정말 탈출한 지도, 아니, 탈북한 지도 오래됐으니까.
아니, 뭐 같은 말이긴 하죠.
<laughs> 예, 예.
네.
그렇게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있을 때는 정말 그 나라에서 정해주는 거 외에는 없었단 말이에요.
예.
지금은 어떤 직군이 생겼는지.
예, 저희가 오기 전에 했던 그 웨딩 프로덕션 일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컴퓨터를 이렇게 유통시켜서 파는 일, 그 외에 뭐 소프트웨어 뭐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런 서비스 해주는 직업들이 옛날에는 없던 직업들이었어요.
네. 음. 오, 네. 오, 오, 어, 어,
당연하게. 근데 이게 그 아시겠지만 사회주의 체제는 기본적으로 계획경제에 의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계획경제가 그 국가계획위원회에서 그 사회 전반에 필요한 직업군도 자기가 세팅하고 그 수량도 자기가 조절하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된 겁니다.
네. 음, 어, 음,
근데 이게 얼마나 그 현실성이 없고 어리석은 결정인지는 사회가 발전하면서 그게 드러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과거에 한 3, 40년 전에는 그 뭐 사람들의 활동 기본적으로 의식주만 해결되면 됐었으니까 국가에서 뭐 양말 개수나 뭐 맞추고 간장 양념 요 정도나 세팅하고 그러면 됐었는데 아니 정보 시대에 들어서면서 아니 뭐 다양한 직업이 생기는데 아니 그걸 자기들이 어떻게 사회의 그 수요를 다 알아서 요만큼만 있어라 이만큼 이상은 안 된다 이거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음. 네. 맞아. 간장, 양념 다 주고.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이제는 불가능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계획경제라는 그 컨셉은 이미 무너져 버렸죠.
단어를 안 쓰는 거예요? 아, 어,
아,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다 보면 그 국가에서 뭐 이걸 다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회주의 국가는 그 어느 정도 이 독재 국가는 선전선동을 엄청 통제하거든요.
어, 음, 음,
그러면 그 매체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는데 모든 책과 영상과 컨텐츠는 출판 검열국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자기네가 보고 뭔가 불순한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를 선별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거는 대중한테 배포해야 된다 이렇게 승인하겠다는 겁니다.
어, 어,
근데 그런 논리대로하면 요즘 같은 그 유튜브 혁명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음,
그걸 누가 알아서 일일이 다 되고 안 되고를 평가합니까?
그렇죠. 음, 음.
더 웃기는 거는 북한에서 이제 뭐 컨텐츠를 개발하다 보면 또 뭐 김일성, 김정일이 어록을 앞에다가 인용을 해야 돼요.
아, 개발할 때 그 앞에다가도.
예, 뭐 실례로 뭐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뭐 걔가 먼저 말한 걸 쫙 쓰고 이것 때문에 따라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걸 조금 어,
근데 요거를 단어를 틀렸다고 그러니까 김일성의 얘기랑 김정일의 얘기를 헷갈린 거예요.
음,
그래서 김정일 얘기를 김일성 얘기라고 쓰고 요걸 헷갈렸다고 교화, 교화, 교화 3년, 5년 이렇게 받은 사례도 있어요.
음, 음. 아, 또 안 되고, 어, 아, 교화 가는 거야? 아,
이게 얼마나 그 말도 안 되는 제한이 사회의 어떤 혁명을 억제하는 거죠.
아.
그래도 그런 속에서도 사람들이 수요가 있으니까 직업군들이 새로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제가 잠깐 어머님께 들었는데 동원을 북한은 동원을 많이 시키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때 돈을 벌 수 있고 돈 그러니까 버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그 동원에 나가지 않고 그 일을 대신 해줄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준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직업이잖아요.
이게 참
새로운 직업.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이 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 북한 사람들이 말하는 그 동원이라는 개념은 그 옛날로 말하면 뭐라고 비유할 수 있을까요?
네.
부역에 이렇게 끌려나가는 이런 거거든요.
강제노동. 응, 응, 어.
그러니까 공동체를 강조하면서 그 공동체 구성원들의 노동력을 그 마음대로 쓰는 거죠.
착취하는 거잖아요. 음,
자, 그런데 실내로 그 뭐 부역에 내가 나가야 되는데 나의 시간 가치와 다른 사람의 시간 가치 다르잖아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오늘 나갈 차례면 그걸 몸빵 서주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친구한테 페이를 지불하면 그 친구가 제 대신 나가서 일을 했어요.
어, 네, 음, 네, 음,
근데 옛날에는 꼭 내가 나오라고 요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조직에서 누가 대신 나오는 거를 어떤 윤리적인 그 기준을 들이대면서 이거는 우리 사회를 어느 정도 어지럽히는 행위다라고 해서 내가 돈이 많던 뭐 적던 내 앞에 그 노동은 내가 가서 해야만 됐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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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데 그런 식으로 하면 일이 굴러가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다 그 느슨해지는 거죠, 기준이.
어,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뭐 이렇게 뭐 서비 동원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서비스라는 말의 앞글자를 써서 서비라고 하는데, 서비 동원이라는 것이 하나의 그 어떤 직업을 부르는 말입니다.
어, 서비 이동이요? 서비 동원, 어, 처럼, 어, 어,
그래서 서비만 뛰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그 자기의 인민반이 어떤 한 달 내에 이렇게 차륜제로 돌면서 동원을 가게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 친구는 한 달 내내 가는 거예요.
네. 어, 그게 직업이네요, 그냥.
직업권이죠.
어,
누님 앞에 그 순번이 됐을 때 돈을 받고 가고, 또 제 앞에 있을 때는 또 돈을 얼마 받고 가고.
네. 어, 어, <laughs> 음,
지원은 이게 어떤 식으로 팽창이 되냐면 대학생들 있잖아요.
네.
대학생들이 그 오전 강의가 끝나면 오후 시간에 그 사회 경제건설 뭐 이런 데 나갑니다.
음, 네.
그러면 뭐 발전소 건설도 있고 뭐 하천 정리도 있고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네.
그러면 그것에 필요한 일공, 그러니까 내가 하루 빠지는데 필요한 그 대타로 가격이 다 있어요.
네. 어,
그러면 뭐 오후에 뭐 이제 진짜 좀 부끄러운 얘기긴 하는데 나가서 일도 해야 되고 그 건설에 필요한 자재도 그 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어,
그래서 뭐 자갈을 한 1바케트씩 갖다가 그 내라 그러고 바치라고 그러죠.
음, 음. 그건, 음,
그러고 내가 노동력도 헌사라 그러면 학교 점심 시간이 되면 그 주변에 있는 그 주민들이 그 자갈이 필요하면 자갈 바케츠를 잔뜩 끌고 교문 앞에 나타나는 거예요.
어, 어, 네. 아, 나타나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자갈 시장이 형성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작 사가지고 그다음에 나 대신 나갈 그 몸빵설 사람까지 돈 주고 사야 돼요.
어, 네. 음,
근데 이 사람을 좀 부실한 사람을 쓰면 나 대신 그 사람을 보내는 거니까 내가 좀 미안한 거죠.
네.
그래서 일꾼들 중에서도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어요.
어,
그래도 나름 그 건장해 보이는 사람으로 채용을 하는 거죠.
어, 네.
이게 참 부끄럽지만 그런 직업군이 생기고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어, 음, 어, 다행이네요, 그런 거.
아, 그 다행인가요?
아, 저는, 아니, 왜냐면, 어쨌든 그래도 북한에서 저는 직업군이 많은 게 저는 그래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북한 정권은 뭐 배급 체제는 당연히 무너졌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정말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같이 어떻게 보면 나누는 거고 분업하는 거니까, 그로 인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기회가 그래도 좀 생긴 거잖아요.
어, 네. 아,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굶어 죽지 않는 방법이 생긴 거니까.
그 과거 그 2000년 그때 권한행근 90년도 말 그때 권한행근 쇼크를 받았을 때 제일 어려웠던 점이 뭐였냐면 노동력을 제공해도 그걸 돈으로 바꿔줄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는 내가 배가 고파서 뭐라도 일이라도 해서 밥이라도 먹고 싶은데 이걸 제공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그 학급이라는 걸 하나의 소대라고 부르는데 그 단위로 일을 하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누군가가 윗사람하고 샤바샤바해서 돈 내고 작업에 빠지면 얘가 빠진다고 우리의 작업 분량이 줄진 않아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 불만이 많았는데 걔 대신에 엄청 힘쓰고 일 잘하는 사람이 오면 완전 thank you죠.
네. 오, <laughs>
훨씬 더 좋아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대학생 노동도 다 분업화가 되는 거죠. 심지어는 제가 그 북한에서 이제 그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백두산에 무슨 그 삼지연 지구 짓는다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자칭 김정일이 거기서 자기가 거의 고향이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물론 뭐 북한 사람들 중에서도 뭐 러시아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아는 사람도 있지만 백두산은 자기가 태어난 고향이다.
어,
어 그러면서 그 동네를 그 뭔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멋있게 짓는다고 하면서 삼지연 건설이라는 걸 했었어요.
음, 음, 어,
근데 이걸 하는데 삼지연에 내가 들어가야 돼. 가서 제가 가서 3달이면 3달 동안 거기서 가서 시키는 일을 하고 와야 되는 거예요.
어,
그 회사 사람들이 이렇게 순번제로 돌아가는 거죠.
어, 어, 음,
근데 내 차례가 왔어요. 그러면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 먼 곳에 가서 3달을 일을 해야 되는데.
음, 음.
<laughs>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니까 거기 삼지연에 사는 사람이 제 대신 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네. 아,
그래서 그 사람한테 그때 당시 한 80불인지 100불인지를 보냈어요.
어, 한 달에요?
예, 예, 아니, 그, 세 달치를.
한 번에? 아, 세 달치를 그렇게, 오, 네,
예, 세 달치를. 그렇게 보내니까 그런 삼지연 건설을 하면 그게 전국의 사람들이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삼지연 사람들이 일을 한다는 거예요.
네, 네.
돈을 받고
어, 그럼 3주 사람들이 일이 생기는 거네요. 아, 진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그, 정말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슬픈 상황인데 이제 만약에 삼지연 사람들이 일을 안 한다.
어, 음, 네, 네, 음,
그러면 거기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갈 때 드는 노비, 그리고 가서 이제 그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고 심지어는 돌아올 때 돈이 떨어져 가지고 집으로 오다 굶어 죽은 사례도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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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에 차라리 돈을 보내는 게 어떤 식으로든 낫거든요.
낫다.
근데 이게 사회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게 어떤 무슨 뭐 문화가 바뀌는 게 아니고 이게 경제적 효율 때문에 그렇게 굴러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분업이라는 거는 시키지 않아도 생산력 제고를 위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더라고요.
음, 네. 근데 진짜, 진짜 놀라운 게, 어쨌든 제가 보니까 북한에는 결과적으로는 그 분업하면서 대타, 그러니까 직업군이 생긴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laughs> 대타가 굉장히 많네요.
<laughs> 네. 예.
근데 그게 진짜 그 지역이나 혹은 그 사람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직업군이라는 게 희망이기도 하면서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게 근데 얼마나 슬픈 현상이 또 있었냐면 사회가 뭐 나름 뭐 이렇게 대타 문화가 성하면서 딱히 명칭은 없지만 집에 무슨 가정부 느낌으로 사람들 들이고 내가 물건을 나르면 다 물건 날라주는 서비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뭐 나름 자기네들이 어떤 그 정체성을 상실한다고 생각했는지 뭐 그 정부라는 그 작자들이 앉아서 사회주의, 반사회주의적인 요소를 뿌리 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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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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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어떤 상업망, 그리고 무슨 이런 서비스, 그리고 이제 노동력, 인력 제고하고 이런 데서 이런 행위를 완전 구마라고 포고를 내렸었어요.
아, 음, 어,
그러니까 저희 그 영업장 밑에 있던 할아버지가 이렇게 리어카 꾸는 짐 리어카 꾸시는 분인데 밥을 먹으면서 그 하는 얘기가 꼭대기 애들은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뭘 진짜 밥이나 뭐 이런 두부국 상당히 높은 기준이에요.
음, 음,
그분 기준에서.
음, 음,
뭐 맨날 밥에 두부국은 먹는 줄 아나 봐. 근데 그런 법령을 내리면 제일 타격받는 건 서민층이거든요.
어, 그렇죠. 그거 없어지잖아.
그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엄청 반발도 있었고 불만도 있었어요. 근데 물론 그게 시기적으로 조금 가다가 효력을 상실하거든요.
음, 음. 한국에 와서 기억에 남는 직업군 같은 게 있나요, 혹시?
한국에야 뭐 별난 직업군이 다 있잖아요.
네.
왜 필요한지를 고민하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사실 제가 적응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한국 사회는 자연계를 보는 느낌이거든요.
오, 어, 네, 네. 어, 음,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런 직업군이 스스로 생겨나고, 예, 그런 소비하는 계층이 있으면 공급하는 계층이 생기고 이런 자연계와 닮은 사회 구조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
자동스럽게. 음, 음,
이제 북한 사회에서 막 그 인위적으로 통제를 받고 어떤 그런 소수의 엘리트들이 사회를 완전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접근 자체가 상당히 틀렸다는 걸 제가 여기 와서 살면서 많이 깨닫고 있기 때문에.
음, 어, 음, 어, 네.
네.
역시 처음에 만났을 때 장혁 씨 저 3년 전인 거 아시죠? 그 정도 됐어요.
아, 그랬나요? 네.
<laughs> 제가 5만일 때 만났거든요.
아, 네.
<laughs> 네. 그랬는데 역시 지금 이렇게 3년 넘었죠, 이제.
뭐, 제 4년입니다.
네, 4년째인데 역시 다르네요.
네.
<laughs> 빠르네요.